여러분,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우리는 근거를 두고 우리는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구하라, 내가 시행하겠다.
아멘.
이 약속을 믿는 이들에게 주님의 기쁨이 넘쳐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연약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왜 연약했습니까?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연약을 말했기 때문에 연약했던 것입니다. 아우, 나는 힘들어. 나는 어려워. 나는 피곤해. 나는 안 돼. 나는 실패자야. 나는 또 안 됐어. 여러분의 말로 여러분 자신을 얽어맸습니다. 여러분의 생애 바퀴를 불살랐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의 말이 여러분의 생애를 그렇게 얽어맨 것입니다. 잘못된 입술의 고백이 여러분을 잘못된 길에 들어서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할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왜 연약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권세 있는 강력한 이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연약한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우리는 강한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강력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아멘.
우리는 아버지 앞에 나가서 주여 나를 강력하게 하옵소서.
아멘.
나를 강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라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아플 이유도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를 치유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나는 아파, 나는 피곤해, 나는 낫지 않아라고 고백하지 마십시오. 나는 이미 나았다라고 고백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선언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굳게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선언하신 그 말씀을 우리는 입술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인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우리는 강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치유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제부터는 우리 교회 속에서 사역의 열매가 없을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반드시 사역의 열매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 속에 능력이 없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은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 속에서 놀라운 권능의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하는 일에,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일에 여러분의 삶을 매진하십시오.
아멘.
불평하고 원망할 그 시간에 주님 앞에 구하는 일에 매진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것은 여러분 기도의 심층적인 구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단순히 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하는 것보다 더 한층 더 나가는 것은 진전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찾는 것입니다.
아멘.
그거보다 더 한층 더 진전하는 것은 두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린 주님 앞에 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는 구합니다. 구해요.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는 찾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돈을 잃어버렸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돈을 찾기 위해서 몸부림을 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다가 집에 와서 보니까 돈이 없어졌어요. 100만 원이 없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포기해버리겠습니까? 내가 왔던 길을 다시 가볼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놓쳤을 만한 곳을 그곳을 그 주변을 다 뒤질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어렸을 적에 동전을 떨어뜨려서 그 동전이 장롱 속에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동전이 장롱 속에 밑에 옛날에 그 집 이사할 때 장롱 치우면 그 동전이 많이 나오잖아요. 동전이 들어갔어요. 그럼 어떡합니까? 내 힘으로 그 장롱을 움직일 힘이 없어요. 그때 어떡합니까? 후레쉬를 밑에 밝혀가지고요. 긴 잣대를 가지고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먼지도 나오고요. 막 다 안에 들어갔던 것이 다 나옵니다. 그래 동전을 찾아내는 거예요. 100원짜리 동전을 잃어버렸어도 그것을 찾으려고 합니다. 불을 밝혀서 그것을 찾아냅니다. 우리는 찾는 그런 열심이 있어야 돼요. 찾는 열심.
아멘.
두드리라 하고 말씀했어요. 두드리라.
아멘.
여러분, 길 가는데 사나운 짐승이 나를 쫓아옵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죽을 힘을 향해서 달리겠지요. 거기 인가가 보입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불이 켜져 있는 인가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문을 두드리겠지요. 문을 열어달라고, 사람 살려달라고, 짐승이 쫓아오고 있다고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릴 것입니다. 그런 강력한 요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 앞에 구하는 일에 매진해야 됩니다.
아멘.
그럴 때 주님은 내가 시행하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연약함은 큰 범죄입니다. 내가 왜 연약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왜 믿는 사람이 연약함 속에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왜 무기력하고 그리고 무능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유능한 사람들입니다.
아멘.
우리는 힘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우리는 권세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거기서 말하는 이 권세는 바로 권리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를 주셨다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가 주어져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자녀면 곧 후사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후사의 자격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자격과 권리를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가서 구하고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자녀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한 가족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자녀가 구할 때 아버지는 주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 빈곤은 여러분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시록 2장에 3장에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등장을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교세가 있는 교회였고 그리고 재정이 충분한 교회였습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 교세가 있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재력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부자라, 부유함으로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 눈먼 것과 내 가난한 것과 벌거벗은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도다. 주님은 책망하셨습니다. 너의 빈곤을 내가 알지 못하고 있구나. 주님은 그렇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빈곤했습니다. 여러분, 영적 빈곤은 바로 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믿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얼마든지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권리를 사용해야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기도의 방법을 가르쳐 줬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절에 보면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따라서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렇게 주님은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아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가셨을 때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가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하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여. 하나님을 가리켜서, 하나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고백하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보좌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는 예수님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성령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대상은 바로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보좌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의 대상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많은 이들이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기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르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하고 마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응답될 수 없는 기도입니다. 어떤 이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님 하면서 성령님께 기도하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기도도 역시 응답받을 수 없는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대상은 바로 보좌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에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요. 그리고 보좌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아멘.
아버지여. 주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신다라고 주님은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동일한 분이시고 존귀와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분명히 바로 예수님이 아니고 성령님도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대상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바로 알고 확실히 응답받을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아멘.
우리는 성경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성경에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그 기도가 바르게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곧 예수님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손에 지팡이가 들려져 있었던 것처럼 믿는 자의 손에는 뭐가 들려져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들려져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모세가 위대했기 때문에 홍해를 갈랐던 것이 아니라 모세의 손에 들려져 있었던 지팡이가 위대함으로 홍해가 갈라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믿는 자가 위대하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 위대하기 때문에 그 기도가 응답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우리에게는 권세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주어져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합법적인 권리를 주셨어요.
아멘.
내 이름을 사용하라. 너희가 마음대로 내 이름을 사용하라.
아멘.
너희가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주시리라.
아멘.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가 시행하겠다. 주님은 그렇게 분명히 약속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것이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을 것이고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믿는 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모든 필요를 갈망하는 이들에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 합법적인 권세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위임장이라는 것을 우리는 사용해 봤습니다. 위임장. 위임장을 누가 가지고 합니까? 대리인이 쓰는 것입니다. 위임장을 내어준 사람으로부터 대리인이 그것을 위임장을 받아서 그 위임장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위임장은요, 법조계와 재계에서 대리인의 그 권한이 그것을 준 사람과 동일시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위임장을 대리인이 가지고 사용할 때 그것을 내준 사람과 동일하게 취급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임장을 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대리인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주님은 위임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셔야 될 곳에 우리가 대신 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하셔야 될 일들을 우리가 대신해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위임을 받았습니다.
아멘.
예수님께로부터 위임장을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대리자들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대리인들이에요.
아멘.
여러분, 교단에 총회장이 없을 때 누가 그 일을 대신합니까? 총회장 대행, 권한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나라의 대통령이 유고시 어떡합니까? 권한 대행이 그 일을 대신합니다. 그 일을 위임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그 일을 대신할 때 그 사람에게는 대통령과 똑같은 권한이 그에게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예수님의 자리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을 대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곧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아버지께 기도했던 것 같은 똑같은 효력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그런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은 곧 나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능력은 곧 나의 것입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당당히 우리의 요구를 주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나에게 일할 기회를 주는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주님이 시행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데 그것은 곧 예수님께 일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일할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만약 기도하지 않는다면 너희는 내가 능력을 나타낼 기회를 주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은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구할 때 예수님은 그 일을 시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일이 성취되도록 주님은 역사하시고 그분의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보좌에 계신 아버지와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는 기도합니다.
아멘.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아버지께 요청하죠. 제가 집에서 많이 듣는 말은 아빠라는 단어입니다. 아빠, 아빠. 저 아이들이 컸어도 아빠라고 부릅니다. 아빠, 아빠. 그 아빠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다정한 말이에요. 아빠. 그것은 조금도 부담되지 않는 단어입니다. 아빠, 아빠. 저는 한 번도 그 말에 부담을 느낀 적이 없습니다. 아빠 할 때 왜? 왜? 왜라고 항상 답변을 하죠. 왜? 왜 그러는데? 무슨 일이야? 라고 대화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빠, 아버지라고 고백합니다. 아버지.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즉시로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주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시행하겠다.
아멘.
주님은 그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를 만났든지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멘.
어떤 문제든지 그 문제 앞에서 주저앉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멘.
그 문제가 어떤 문제를 할지라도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때 아버지는 우리의 기도에 넘치도록 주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